인정하잖아, 본인도.
인정, 인정.
아, 누가 튕긴 거야?
녹화 시작했습니다. 누구 튕겼나요, 혹시? 보면 알겠죠.
두 스타만 아니면 돼. <laughs> 힘들게 왔는데.
<laughs> 두 사람 갑자기 어? 어? 뭐지? <laughs> 이러면서 가는 거 아시아요?
아, 맞다. 나 첫 판이라 튕길 수 있어요.
저희 팀 다 안 튕겼어요.
아, 바이르 그거 안 떴구나.
저기
어? 중민 중민 튕겼다.
실바가 없는 건가?
힘긴네.
일단 하죠. 라스칼님. 까비. 그거 그냥 안으로 쪽 하고 들어가 보세요.
네.
예.
쪽, 쪽,
네, 쪽 하고 들어가 보세요.
쪽.
아, 그 정도는 아니고요. 뭐야, 잘못 갔네? 쏘리요? Good.
와우. 몸싸움이 엄청나구만.
하느님 이쪽으로, 이쪽.
IS 킴이면 김영삼인가?
까비.
아, 까비.
뭐라고요, 나무요?
아니, 헛소리 했어요, 헛소리.
아니.
아, 역시.
나무형. 없어.
어, 아닌데?
뭐야, 이거?
뭐야? 왜 깃발 왜 들어?
분해. 아, 파울 깃발 들었나 보다.
반칙 든 거야.
아.
반칙을.
두 스타 또 어디 갔어?
첫 판이라 튕겼어요.
아이고야.
요즘 첫 판 무조건 튕기더라.
Good. 괜찮아요? 와.
까비.
까비. 오.
<laughs> 너무 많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가운데로 와요? 오케이, 나무형 good.
나이스.
어우, 나패다, 이거. <laughs>
나무형 내려가줘요.
아, 저거 날아주고 딴 사람한테.
풀백. Good. 까비. 야, 이씨. 저건 아니지.
오.
설마?
거기서 슛을 한다고?
설마? 에이, 아니겠지. 설마.
아! 죄송해요. 사랑해요. 아니, 키퍼가 나와 있길래. 그냥 해봤어요. 키퍼.
키퍼 줘요.
나는 콜 안 했는데요? Good. Good. 까비. 그녀는 약했다. 어?
어?
Nice.
나이스!
어? 어?
아이, 까비.
<laughs>
아, 나이스 피지컬.
Nice. 다 달려들어요, 그냥. Good.
나이스.
나이스 캔들.
라스칼님, 쪽. 까비. 아, 이거 너무한데? 돌 수가 없네. Nice. 오.
어, 야.
그녀의 강한 태클. 아웃. 까비. 사람 없어. Nice. 야, 한 골 이상하게 먹혔네, 근데. Nice 수비형. 나면 그거 속가가 몇이에요, 근데?
몰라요.
90 넘죠?
안 넘지.
80 후반대 그러면?
그럴걸? 중반? 후반?
일단 오케이. 키 좀 키우셔서?
많이 키웠지, 많이. 180대까지 올려야지.
아, 180이요, 그거?
182인가? 이게 쌤백 보는 경우가 많아갖고 키 작은 걸로 하면은 다 빼.
아, 뭐야.
나이스 하나님.
준석형. Good.
다시 가운데.
Good. 오케이, good. 약 올려도 돼요.
안 돼, 안 돼, 놔주면 안 돼. 오, good.
아, 좋았다.
아, 아이고.
에라이 씨. <laughs>
왜 바로 안 나가지? 혹시?
<laughs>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니, 괜찮아요. 아유. 역시 레버쿠젠은 레버쿠젠이구나. 절대 안 들어.
라스칼님 안 배워도 될 걸 배웠어.
맞아. 굳이 레버쿠젠 안 배우셔도 되는데 이건.
우리 거다.
나이스. 개꿀. 나이스.
어? 나야?
네, 형이에요. 쪽이 아니라. 아이씨, 주황 펠릭스. 마음에 안 드네, 이 친구. 나이스. 잠시만요. 뒤에도 많아요. Good job. 희찬님 good. 까비. Good. 우리 패스 정확도 엄청 올랐네요. 89%. 좋아요. 이 상태에서 브라질 만나고 싶다. 왜냐하면 제가 브라질 영상을 봤거든요, 형들. 근데 보니까 수비수 4명 있고 수비형 미드필더 1명 있고 나머지 5명이 전부 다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는 게 일직선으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스트라이커 1명이 있고 스트라이커 그 아래로 4명이 오는데 그러니까 거의 뭉쳐다녀. 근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걸로 가면은 어이씨 좀 수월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센백 전진 패스 조심.
우리 지고 있구나. 상대가 돌리겠다.
근데 뭐 돌려도 이렇게 막 위협적으로 돌리는 게 아니어서.
어우, 갑자기 뛰어주셔서 놀랐어요. Sorry요. 줄 데 없어요. Nice. 사람 없어요. 멀리. 헤더. Nice. 어?
오,
깜놀.
레알 깜놀. Nice.
나이스.
어!
깨비.
아.
아우.
킹님 nice. 네, 저거 버려야 돼요? 즐라탄은 이렇게 플레이 안 하는데. 가운데로 와요, 어차피. Nice 캠벨. 어.
어, 누워있는데 지어 올리고.
Good 태클. 괜찮아요. 제 가운데로 와요. 오케이, 호식형. Nice. Good job. Nice. Good.
아, 저 AI 위치 선정 바라졌어. 아우, 저기서 버벅이는 거.
오, 진짜 황희찬인 줄 알았어, 방금.
<laughs>
희찬이 형이 보였다. 희찬이 형. 이것도 희찬이 형인데? <laughs> Nice.
나이스.
나무 형. 형 가운데 있어요?
아쉬우.
<laughs> 몇 명을 제낀 거야? <laughs> 아니. <laughs> 하고 싶은 게 뭐야?
쏘리요?
당신 말해.
<laughs>
아.
어우야. 미안해요. 저 달려올 줄 몰랐어. 아니, 달려올 거 알고 있어. 그대로 박아버릴 줄 몰랐어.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야 될 시간이긴 하다. 75분.
오케이. 체력 충전돼요.
이야.
예.
킹님. 아니다. 라스칼님. 까비. Nice.
나이스 나이스.
AI의 장점. 주라 할 때 잘 준다. 어. 어.
아, 걸리지?
아이씨.
아. 이 연기력이 딸려.
어.
<laughs>
어? 좆됐다.
죄송합니다.
<laughs> 좌땠어요. 어?
아니야, 안 좋댔을 거야. 안 좋댔다.
Good. 괜찮아요. 우리 거예요, 아직. 아, 왜 자꾸 저렇게 가냐. 형, 타 올라왔어. 가비. 타야 믿는다. 크로스 간다. <clears throat> 아래쪽. 와. 와.
깨비.
살짝 멀었나? 죄송해요, 하나님.
아빠가 빡 보고
나이스. 킹님. 이 아니라 가운데. 아, 뭐하니. 어, 오케이. Good.
어휴, 깜짝아.
지린다.
걷어내는 줄 알았다. <laughs>
지린다, AI. 아, 삐시리가 있어야 돼. 우리 팀 한 명도 없으면 힘들어.
나이스.
저 골키퍼 올라온다.
킹, 까비.
아,
나무형. 나이스.
고 마지막 찬스 달려요. 빨강 그대로 직진, 빨강 직진.
어?
아!
<laughs>